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찬양은 믿음이 없이는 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오늘 주제와도 관련이 있는 말씀이고요. 오늘 이 말씀, 이 찬양 들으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음, 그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요. 어, 이십일 장에서는 어, 이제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너희가 자녀를 낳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지 않았습, 약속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그 약속이 이제 이루어집니다. 어, 드디어 백 살 때 이삭을 낳는 장면들이 나, 자, 나오는데 그것이 이십일 장이고요. 이십이 장에서는 어찌된 일인지 하나님께서 그 귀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합니다. 음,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고 그 이삭을 바치는 내용들이 나오지요. 물론 주저하지 않았겠습니까? 마음이 왜 안 아팠겠습니까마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십삼 장에서는 이삭의 어머니 아브라함의 부인이지요. 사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씀 통해서 믿음의 시험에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다 <clears throat> 라는 제목으로 오늘 화요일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건들을 다 다룰 수는 없지만 몇 가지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계속 말씀하셨지요. 네가 자녀를 낳을 것이다. 이 말씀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부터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칠십오 세 때 말씀하시고 팔십육 살 때에도 자녀가 없자 아브라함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를 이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그의 여종인 하갈과 함께 자녀를 낳게 됩니다. 그 아들이 이스마엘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도 말씀하시기를 아니다. 너의 자녀는 너의 아내를 통해서 자녀를 낳을 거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십육 살 때 그 약속을 또 받았는데 구십구 세까지 또 자녀를 낳지 못한 거예요. 음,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 아브라함이 말씀하시지요. 어, 너 자녀 낳을 거야. 어, 내년 이맘때에 자녀가 있을 거야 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도 믿지 않았고, 어, 그의 아내 사라도 어, 내가 지금 어떻게 자녀를 낳겠냐 그러면서 아유, 헛웃음을 지은 장면이 나옵니다. 어, 그런데 이십일 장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통해서요, 우리 사람의 생각이랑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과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내 삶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돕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우리는 그때 내 생각대로 돕겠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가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의 백 살 때 낳은 것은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잖아요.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약속이에요. 여러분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이 약속의 말씀을 누가 믿고 신뢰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십일 장에서 자녀를 낳았잖아요. 어, 그 자녀를 낳았을 때 어, 이렇게 사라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일 년 전 구십구 세 때 자녀를 낳지 못했을 때에는 자녀를 낳을 거야 라는 말을 듣고 어, 헛웃음을 지었다 그랬잖아요. 아유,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 이렇게. 그런데 어, 자녀를 낳은 다음에는요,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셨다. 아, 정말 진정한 웃음이에요. 행복한 웃음이고 응답의 웃음이었던 거예요. 이것을 어, 사라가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지켜주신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그 말씀이 허황돼 보이십니까? 이 말씀이 내게도 이루어질까라고 고민되세요? 믿어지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결국 이 약속을 이루셔서 여러분을 웃게 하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이 없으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은 이삭을 바치라고 이야기해요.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지요. 얼마나 귀한 아들인데, 얼마나 어렵게 응답받은 아들인데 하나님이 제물로 바치라고 이야기하니 아브라함은 걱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실행하는 거예요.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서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어, 모세, 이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죠. 아브라함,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가 정말 나를 경외하는 줄 이제야 알았구나. 어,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비로소 어, 하나님이 이제 내가 널 진짜 알게 됐구나. 너 정말 나를 믿는구나 라고 하나님이 감탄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삭 대신에 미리 준비한 어린 양이 있었는데 그 양을 제물로 바치도록 하지요. 그래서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셨다, 제물을 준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준비하세요. 우리가 살아갈 방법들, 은혜를 받을 방법들, 또 하나님에 대한 비전을 품었을 때 그 비전을 이루기도 하시고요. 내 생각에서는 왜 그 일이야, 왜 저렇게 해야 돼? 이럴 수 있지만요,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그래서 인간적인 결정을 하지 마세요.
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 나를 위해 예비하셨다는 거 기억하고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 장이 어, 사라의 죽음이잖아요. 이걸 보면서 어, 여러분, 인생은요 생각보다 길지 않잖아요. 어, 인생은 생각보다 빨리 가잖아요. 우리 어, 좀 주먹 펴, 꼭 주먹을 쥐고 내 거야, 내 맘대로 할 거야, 내 뜻대로 할 거야, 꼭 이게 이루어져야 돼. 너무 그렇게 어, 살지 말고요. 좀 넉넉하게 살아갑시다. 손도 좀 펴고 어, 양보도 하고 용서도 하고 어, 좀 돌아보고 내가 좀 손해보면, 손해보면 어떻습니까? 도와줘야지요. 어, 살아도 평생 살지 못하고 한 사람의 죽음이 끝이 있는 것처럼요. 죽음이라, 죽음이라 끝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아둥바둥 살아가는 것 최선을 다하는 건 너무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어, 너무 어, 욕심 부리고 살아가지 맙시다. 음, 내 생각대로 탁 하지 맙시다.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이웃을 세워주면 살고, 어, 내가 좀 손해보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면, 내가 좀 불이익을 당해도 누군가가 일어설 수 있는 기회라면 양보하고 사랑하고 선용하는 그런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제 마음에 큰 위로가 되는 한 가지의 사건이 있는데, 그것은 이스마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팔십육 살 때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의 후계자를 정하기 위해서 어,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음, 이삭이 낳기 전까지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사랑받는 자녀였지만, 이삭이 태어난 다음에는요, 이스마엘과 이스라엘, 이스마엘의 어머니는 말 그대로 찬밥 신세가 된 거예요. 어, 버림받고 받았게 되었고 쫓겨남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 이스마엘과 하갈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어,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여전히 우리를 돌아보세요. 세상은 우리를 돌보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지켜보시고, 세상은 우리를 주목하지 않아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상황을 주목하고 계세요. 세상은 여러분의 상황을 돌보지 않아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돌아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늘 이, 어, 오늘 말씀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말씀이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우리의 믿음 생활에 얼마나 중요한 내용인지 몰라요. 이 말씀을 한번 쭉 읽어보시고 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이삭 하나님, 아브라함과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 이스마엘도 돌아보신 하나님, 어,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신 하나님, 음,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또 인간의 생이 끝이 있는데 언젠간 하나님께 돌아가는데 그 죽음 앞에서 어, 매일매일 죽음으로 걸어가는 우리의 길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인데요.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도 말씀으로 해석하고 어, 기도하면서 진지하게 삶을 돌아보는 어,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걸 기억하시고 어, 삶 속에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하시고 돕는다는 것 꼭 기억하셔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어, 손을 내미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어, 오늘의 귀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허락해 주시고, 음, 우리도 이제 눈에 보이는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음, 그들을 어떻게 대하면 살아야 되는지 어, 말씀을 통해 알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성도들 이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크신 은총을 도하시고 어, 약속하신 성경의 말씀을, 은혜를 이루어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간증하는 믿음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분들 사랑하십니다.